4번 두 실수 AB에 대하여 자, 이렇게 쭈르륵 나오는 거에 대하여 답을 구해달래요. 자, 그러면 우린 i분의 1이 뭔지를 한번 해보면 i분의 1은 자, 실수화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면서 마이너스 i예요. 자, 그러면 i도 순환하고 마이너스 i도 순환한다 수업 시간에 얘기했었는데 얘가 마이너스 i 그러면 마이너스 i의 제곱, 자, 얘는 마이너스 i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자, 그럼 마이너스 i의 4제곱까지 한번 봐보면 자, 얘가 i의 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 얘는 여기다 마이너스 i 한 번 더 곱한 거니까 i, 여긴 마이너스 i 한 번 더 곱한 거니까 1이 돼요. 그래서 이 네 개를 다 더하면 뭐가 되냐면 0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싹 사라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1이 나왔으니까 다음에 나오는 거는 마이너스 i가 나와서 순환한다고 했죠? 그러면 뒤에 두 개가 남았으니까 요 두 개가 순환해서 나오겠죠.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 b도 마이너스 1이 됩니다.